2025년 12월 8일 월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도령 겸 이도영이올시다. 지금 시간 9시 22분. 이 시간대 온도는 영상 3도예요. 나는 지금 SK 화도 주유소로 출근을 하려고 이렇게 가고 있답니다. 화도 주유소에서 잠깐 있었는데, 화도 주유소? 수동 휴게소에서 잠깐 있었는데, 시간이 금방 가네. 시간이 금세 가버리네. 오늘은 또 어떠한 이야기들이 나를 기다릴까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고양이들은 잘 있나? SK 화도 주유소에서 키우는 고양이 가족. 고양이 가족은 또 어떻게 지내고 있을라나? 내가 만들어준 집 안에서 잘 자고 있을까? 고양이 엄마가 늘 보초를 서는 패턴이 있어서 고양이 집을 그렇게 만든 거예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나중에는 조금 더 큰 집을 만들든지 해야 되겠어요. 차가 좀 밀린다. 왜 이렇게 졸리냐. 오늘 일하고 내일 쉬고 일하고 일하고 또 쉬고. 한 달에 12번 쉬나?
아, 날씨가 그냥 따뜻해 보이는데도 영상 3도네요. 오늘은 어떻게 세차 손님들이 분께서 많이 오실까요? 모르겠네. 차도 지금 더러운데. 더러운데요. 날씨가 뿌였네. 오늘은 예쁜 누나들이 계실까? 이쁜 누나분들이 계실까나? 오늘 아저씨, 시은 아저씨는 또 도영이에게 또 무슨 말씀을 또 하실까나? 내가 빨리 오라고 했잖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니요, 지금 이렇게 빨리 온 것 같은데. 지금 시간 9시 26분. 그래서 도로변에 차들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왜 저번에 눈이 펑펑 내릴 때, 어휴, 수동 휴게소를, 수동 터널을 지나자마자 내촌 그쪽으로 딱 보니까 막 눈이 펑펑 내려. 타이밍이. 아, 휴게소에서 똥을 안 싸러, 똥 싸러 가야겠다. 화장실 물이나 가끔 물이 안 내려갈 때도 있는데. 개략 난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더워. 날씨가 추워진 것 같아. 주유소 주변을 바라보면 얼어 있을까나 녹아 있을까나 모르겠네.
토요일 날인가? 토요일 날에 그 무엇이냐? 토요일 날에 눈이 왔더라고요. 그래갖고 쓸었는데 주변에 또 쓸지 말라고, 어차피 다시 쌓인다고. 아, 그래도 쓸어야 되겠다고 청 안 돼서 퇴근한 다음에 쓸었죠. 아니, 퍼 날랐나? 눈삽으로 퍼 날랐구나. 형님께서는 쓸지 말라고, 어차피 저 미끄럽다고. 아, 미끄러울 것 같으면 쓸어야지, 밀어야지. 그걸 그냥 내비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드디어 달매 요금소가 다가왔네. 지금 히터를 틀어서 약간 따뜻해요. 히터를 안 트니까 김서림이 샥 올라오는데 물방울이 맺히면서 차가워요. 좌측에 차가 있나 없나 확인하고, 뒤에 또 차가 있네. 화물차 2.5톤짜리, 아니 2톤짜리인가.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대부분 사람들은 하이패스 전용으로 쑥쑥 지나가지만 나는 지금 하이패스 그거 없어요. 오늘은 또 어떤 누나분이 계실까나? 어떤 누나분이 계실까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언제 저게 안 본 게 오래된 것 같아.
요금소에 잘 안 나와서.
왜 어디 아팠어요?
아니요, 사무실에 계속 근무하는.
아, 사무실 막 이게 돌리면서 있어요?
응, 계속 하니까. 들어가세요.
네.
고생해요.
네.
아, 돌아가면서 사무실에서 일을 할 때도 있고 그렇지도 않을 때도 있고. 저 누나께서 예전에 화도주유소, SK 화도주유소에서 잠깐 기름을 넣으시고 가셨거든요. 그렇구나. 화도주유소 하기야 피곤하면 잠을 자는 거지. 아, 요즘에 뭐가 보이나? 아, 뭐가 보이죠. 보이긴 보이는데 그냥 희미하지 뭐. 아, 어저께 그냥 이 1847 그 차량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지. 아파트에서 그냥 뭐 거기서 뭐 운전 연습하는 거야? 아니, 그냥 영상에 담았더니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슉 가버려.
약 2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똥파리같이. 키보드를 어떻게 잘라버릴 수가 있어. 어휴, 진짜 게임도 못하게 만들고. 내 CCTV를 집에다 달아야 될 것 같은데. 뭐 CCTV 해킹하고 뭐하고, 아, 없는 것보단 나아. 차라리 있는 게 낫겠지. 나중에 유튜브에다가 그냥 이 사람들이 똥파리입니다 하고 그냥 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드디어 SK 화도주유소에 도착. 이곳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풀서비스 주유소입니다. 고객님께서 차량의 유종만 말씀해 주시면 저희들이 기름을 대신 넣어드립니다. 또 빠지겠다. 잘 가야지. 잘 가야지. 잘 가야지. 거의 다 녹았구나. 거의 다 녹았네. 따따라따따라따따라따. 형님이라나? 아, 그런가 본데.